안녕하세요. 네, 대답해 주셔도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저희, 어, 아, 저희가 여섯 시 정각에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마침 왼쪽을 보니까 배가 막 도착할 시간이라서 한 이 분 정도 늦게 시작을 했습니다. 마침 딱 도착하실 때 좋은 음악 들으실 수 있도록. 아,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하랑시어터라는 공연단체입니다. 어, 저희가 어, 이천이십 신나는 예술여행이라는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문화예술위원회가 후원하는 예술 힐링 프로그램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어, 신나는 예술여행은 어, 연극, 뮤지컬, 콘서트, 무용, 국악 등 다양한 장르의 공연들이 어, 전국 각지에서 공연이 진행이 됩니다. 어, 다만 다들 아시다, 아시다시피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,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삼월부터 시작이 됐었어야 했는데 어, 오늘 마침 딱 시작이 됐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좋은 타이밍에 여러분들을 만나게 됐습니다. 오늘을 시작으로 십이월까지 강원권역에서 저희 단체를 포함한 오백여 개의 단체가 공연을 진행을 할 텐데요. 저희가 오늘 보여드릴 공연은 클래식 콘서트입니다. 어, 보시다시피 클래식 악기들과 어, 저희 뮤지컬 배우들의 보컬 노래로 어, 여러분들이 아실 만한 옛가요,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, 영화음악 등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. 한 사십 분 정도 진행이 됩니다. 공연 끝까지 관람해 주셔도 좋고 보시다가 일정 보셔도 좋은데 저희 공연은 사십 분 동안 진행이 되니까 영상 찍으셔도 좋고 카메라로 사진 찍으셔도 좋아요. 여러분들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부터 하랑 콘서트, 하랑시어터가 주최하는 하랑 콘서트 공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들으실 곡은 디즈니 애니메이션 메들리입니다. 박수 주십시오.